여러 명을 소개해 줬는데 그중에 한 명이 바로 김건희 씨였다.
아.
금감원이 자료 제공을 안 한 거죠. 남편이 중앙지검장이 됐다는 이유만으로 이걸 과연 포기했는가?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이 주가 조작을 했는데 지금 현 윤석열 검찰총장의 아내 김건희 씨가 거기에 돈을 댄 것 같다라는 의혹을 이제 이번에 이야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보면은 항상 그 무서운 권력자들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다루더라고요.
네. 예, 예.
겁나지 않습니까?
겁나죠.
아, 겁납니까?
어. 네.
예, 겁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끈질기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희가 안 하면 아무도 안 할 것 같아서. 예.
아, 실제로 이거를 받아서
아.
예.
보도하는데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이더라고요.
예, 뭐 좀 슬픈 현실인데 뭐 아직은 의혹이니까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주식 관련, 경제 관련 이야기라 조금 내용이
예. 예.
네.
복잡한데 자세한 건 지금부터 직접 취재를 했으니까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도이치모터스의 권오수 회장이라는 분이 있죠.
네.
네.
도이치모터스가 2009년에 상장을 했는데요. 2009년에 상장을 하고 나서 주가가 쭉 떨어져요.
어.
9,000원으로 시작한 주가가 2,000원 아래로 떨어집니다.
아, 폭망했군요.
예, 그래서 한 1년쯤 되는 시점에 이제 경찰 보고서에 따르면 권오수 회장이 주식시장에서 이른바 선수로 활동하던
네.
네.
브로커 이모 씨를 만나게 됩니다.
아, 주가가 너무
어.
예, 그렇죠.
떨어졌으니까 올리고 싶었나 보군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가 조작 선수인 거죠. 예.
네.
여러 차례 만나면서 주가 조작을 공모해서 하게 되는 거죠.
네.
주작이라고 썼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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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한마디 한마디 신중해야 됩니다.
네. 아, 예.
큰일 납니다.
아, 예.
네.
의도치 않은 실수입니다.
긴장하셨나 보군요. 예.
네.
예. 이렇게 제의를 하게 됐는데 주가 조작을 하려면 여러 가지가 필요합니다.
네.
네.
먼저 주식이 있어야 돼요.
네.
그 해당 종목의 주식을 다량으로 통제하고 있어야 되고요.
아, 주식.
그다음에 돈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아, 사고 팔아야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계좌가 필요합니다. 여러 사람의 계좌가.
그건 왜 그렇죠?
네. 이제 한 사람이 이상 거래를 계속할 경우에 금감원에서 이제 이상 징후를 포착하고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들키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가 필요한데 권 회장이 이 씨한테 주식을 제공해주고 나머지 두 가지 요소를 채워줄 사람들을 소개를 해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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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명을 소개해줬는데 그중에 한 명이 바로 김건희 씨였다.
현 검찰총장의 아내
아.
아내.
되시는
음.
예.
김건희 씨.
네.
그래서 이분은 본인이 보유하고 있던 도이치모터스 주식하고 본인의 그 계좌, 주식 계좌와 거기에 들어있던 돈 10억 원을 제공했다라는
네.
네.
이 씨에게.
것이 예, 경찰 보고서의 요지입니다.
아.
지금까지 내용은 이제 경찰 보고서의 내용인데 이것이 수사로 이어졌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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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사로 이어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
그건 왜 그렇죠?
내사로만 진행이 되고 내사를 이제 수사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자료들이 필요한데 그 자료들은 금감원이 가지고 있죠.
네. 네.
그 자료를 경찰이 금감원에 요청을 했는데 금감원이 자료 제공을 안 한 거죠. 그럼 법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기도 합니다.
아, 현행법에?
아.
예, 이 금감원에서 주가 조작이 의심될 때는 해당 자료를 검찰총장에게 제공할 수 있다라고 법이 되어 있어요.
음. 네.
네.
그 법 때문에 이제 자기들은 자료 제공을 안 했고 어쨌든 경찰은 더 이상 수사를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내사가 중지가 된 거죠.
네. 음.
현실적으로는 그럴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 조작을 하고 혹시 김건희 씨가 여기에 가담을 했다면 뭔가 경제적 이득을 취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이런 과정을 통해서 김건희 씨가 어떤 이득을 취했습니까?
그러니까 말씀하신 가정들이 사실이라고 했을 경우에
네.
예.
그리고 본인이 보유했던 주식을 이 주가 조작 작전 시기에 최고점에 팔았다고 가정할 경우에
네.
가정할 때.
예, 대략 한 12억 정도의 차익이 있었을 것으로 봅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과장된 숫자일 수도 있지만 검찰이 주가 조작 사건을 수사할 때 보통 수치를 그렇게 정합니다.
어. 네. 최대치로.
예.
어.
검찰 시스템으로 지금 설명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는 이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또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김건희 씨의 특혜 논란 의혹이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2013년 6월에 도이치모터스가 자회사 하나를 만들어요.
네.
도이치 파이낸셜이라는 회사입니다.
네.
이 현대차랑 현대캐피탈의 관계를 생각하시면 돼요. 차 살 때 할부금융 해주는 회사입니다.
어. 아, 네네.
그렇게 이제 이자 뭐 이런 거를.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이 회사의 주식을 김건희 씨가 주당 500원에 2억 원어치를 삽니다.
네.
자.
근데 이 주식은 사실은 비상장 주식이기 때문에 사고 싶다고 살 수 있는 주식은 아니에요.
네.
그리고 이 회사는 앞으로 잘 될 것이 예상되는 회사잖아요.
네.
그래서 액면가 500원에 샀어요. 그런데 그 뒤에 이 주식이 다른 투자자들한테 주식을 팔 때는 주당 1,500원에 팔게 돼요.
와, 무려 3배가 높은 가격입니다.
예.
어.
물론 이때 이걸 팔진 않았기 때문에
네.
네네네.
저희가 이제 평가액이 올랐다.
네.
평가액이 2억 원에서 6억 원으로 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네.
그 뒤에는 미래에셋이 이번엔 1,000원의 유상증자를 들어옵니다.
네.
보통은 이제 저런 기관 투자는 개인보다는 훨씬 더 싸게 사죠.
예. 예. 당연하죠.
네.
아무래도 대량으로 구매하니까요.
예. 그리고 투자를 받는 입장에서는 이게 일종의 기준점이 돼서 다른 투자를 유치할 수 있는데 유리해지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좀 싸게 줄 텐데 오히려 김건희 씨는 그보다도 반값으로 샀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절반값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2017년 1월에 전환사채라는 걸 김건희 씨가 20억 원어치를 삽니다.
네.
네.
이 전환사채라는 것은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붙어있는 채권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 내가 이거를 주식으로 바꿔주세요 하면 바꿔줘야 됩니다.
네.
어떤 가격에? 바로 약정가에 바꿔주는데요. 그 약정가가 주당 800원이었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한 200원 낮네요.
그렇습니다.
미래에셋보다.
미래에셋이 들어오고 나서 한 5달 뒤의 일이거든요. 시점상으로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 싸게 받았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득금을 계산을 해보면 이 주식에 대해서는 1,500원으로 계산할 때는 이게 6억이 됐으니까 4억 원. 그리고 예, 팔았다면 평가액을 말씀드린 거예요.
예를 들어 1,500원 시세에 팔았다면, 네.
그렇죠.
네.
예.
평가액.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렇게 팔지 않았습니다.
네.
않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알았다고 주장하고 있죠.
예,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주식의 경우에는 1,500원으로 계산하면 17.5억의 차익을 보게 되는 거예요.
네.
800원에 샀으니까.
네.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 1,500원으로 하면 21억 5천만 원, 1,000원으로 계산하면 거의 한 6억 원 정도의 평가액 차익을
네. 시세 차익.
네.
네.
봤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
네.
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게 윤 총장의 해명이죠.
음.
본인이 이제 중앙지검장에 2017년 5월에 임명이 되고 나서 이 전환사채 매입 계약은 취소했고 주당 500원으로 샀던 주식도 되팔았다.
네.
음.
액면가 그대로 되팔았다.
500원에 사서 500원에 팔았다. 예.
예, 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 주장에 석연치 않은 점이 있어요.
네.
네.
뭐냐면 일단 전환사채 매입 계약을 취소했다라는 부분.
음.
전환사채라는 게 보통 회사들이 안정적인 자금을 유치하기 위해서 발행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게 언제든지 취소될 수 있다고 하면
네.
음.
회사가 그걸 받아서 공장을 살 수 있겠습니까? 투자를 할 수 있겠습니까?
불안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약할 수 있는 규정이 들어있다는 것 자체가 특혜다.
아.
이 주식시장에서는 뭐 상식적인 일입니다.
음.
그 점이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많은 경제적인 이득을 볼 수 있었는데 남편이 중앙지검장이 됐다는 이유만으로 이걸 과연 포기했는가?
네. 음.
그렇다면 이 주식을 그럼 누구한테 팔았는가?
왜냐? 시세보다도 낮은 가격에 팔았을 테니까.
그렇죠. 지금 1,000원, 1,500원에 거래되고 있는 주식을 500원에 팔았다고 주장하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럼 그 주식을 산 사람, 이 사람은 앉아서 돈을 번 거잖아요.
네. 도대체 누구냐?
그렇죠.
그렇죠.
네.
누구냐? 혹시 특수관계인 아니냐?
음.
또 다른 특혜를 본 거죠, 그 사람도.
그렇죠.
예.
혹은 누군가에게 팔았다고 하고 맡겨놓은 거 아니냐?
아, 차명 의혹.
라는 의혹까지 있을 수 있는 상황이어서 당시에 인사청문 의원들이 계약서를 좀 달라.
네. 네.
네.
네.
누구한테 팔았는지 얼마에 팔았는지 진짜 확인을 해야 되지 않겠냐?
아, 거래 내역을 보면 되니까.
예, 간단한 거잖아요.
네.
근데 이걸 끝까지 안 해놨어요.
안 내놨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이거는 지금 수사가 되지도 않고 그런 거래 내역을 우리가 볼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상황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의혹만 많은 상황이죠.
그런 상황인 겁니다.
한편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제 권오수 회장이 뉴스타파의 보도 이후에 해당 기사는 확인되지 않은 억측과 오해를 근거로 한 일방적 주장이다라고 반박을 했고요.
예. 네. 네.
또 이제 일각에서는 이 일이 벌어졌던 거는 윤 총장과 김건희 씨가 결혼하기 전의 일이고 주가 조작에 가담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증거도 없다.
예. 네.
또 그렇기 때문에 보도 가치가 있느냐라는 비판도 있거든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우선 권오수 회장에 대해서는 저희가 당연히 이제 반론권을 줬고 10개의 질문을 드렸습니다.
네.
이미.
네.
네. 제가 회사도 찾아가고 막 그랬는데 한 번도 답하지 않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구체적으로 반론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고요.
네.
증거가 없다라는 얘기는 사실 하나만 보면 그럴 수 있어요.
음.
요거 하나만 떼어보고 요거 하나 떼어보면 아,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이 김건희 씨와 권오수 회장의 10년간에 걸친 거래 관계 그리고 그 중간에 벌어진 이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내사 이런 것들을 모아놓고 보면 충분히 개연성이 있다.
네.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뭉갠다고 일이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네.
흔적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좀 저희한테 반론권을 행사해 주시라라고
네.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가 조작 의혹은 시기적으로 윤석열 검찰총장이랑 결혼 전이고, 예, 그리고
예, 예. 결혼 2년 전입니다. 예.
네.
이런 특혜 의혹과 관련된 것은 결혼 이후에 이뤄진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검찰총장의 이름을 언급하는 것이 보도 가치가 있다라는 게 뉴스타파 측의 입장이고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후속 <laughs> 보도는 계획이 있으신가요?
말씀 잘해 주셨습니다. 네. 예, 저희가 뭐 여러 가지로 취재를 하고 있는데 뭐 일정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네.
취재되는 대로 저희 보도하겠습니다.